안녕하세요. 역사는 history, history는 이야기죠. 역사를 이야기로 풀어보는 이기환의 하이스토리 시간입니다. 이천십오 년 십이월 육일 일요일 오전이었는데요. 모처럼 가족여행 중이던 박홍국 위덕대 박물관장은 울진 성류굴에 잠시 들렀습니다. 그런데 동굴로 막 들어서려던 박 관장의 눈이 번쩍 띄었는데요. 동굴의 왼쪽 벽면에서 심상치 않은 글자들이 보인 겁니다. 박 관장인 곧 울진군 학예연구사인 심현용 씨에게 발견 사실을 신고했습니다. 곧 본격 조사가 실시되었는데요. 사실 동굴 입구 벽면에서는 이미 조선시대에 새겨놓은 명문이 발견된 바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 명문과 불과 일 미터도 채 안 되는 곳에 삼국시대 명문이 새겨져 있다는 것은 알아차리지 못했던 거죠. 박 관장의 매의 눈이 올린 개가였습니다. 본격 조사 결과 명문은 칠 행, 즉 서른아홉 자에서 마흔 자 정도로 구성되어 있었는데요. 대체로 계해년에 대남하, 즉 신라 십칠 관등 중 열 번째 관등인데요. 대남하이자 동굴 관리자인 하지와 그 일행이 성류굴에 와서 쉬고 먹었던 사실을 기록한 낙서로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계해년은 어느 해일까요? 연구자들은 대남하와 같이 대자 앞에 붙은 관등은 법흥왕이 율령을 반포한 오백이십 년 즈음부터 시작됐을 거라고 봅니다. 또한 신라의 경우는 계해년처럼 간지를 쓰는 관행이 육 세기에서 칠 세기까지이고 이후에는 중국 연호로 바뀌었거든요. 따라서 낙서의 연대는 오백사십삼 년, 즉 진흥왕 사 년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물론 정확한 연대를 두고는 아직 학계에서 설왕설래 중입니다. 성류굴은 고생대, 즉 이억 오천만 년 전에 생성된 동굴입니다. 온갖 기기묘묘한 종유석과 다양한 석순 그리고 석주를 자랑하고 있어서 예부터 지하 금강이라는 찬사를 들었는데요. 그 덕분에 이곳을 찾은 시인 묵객들이 앞다퉈 기행문과 풍경화를 남겼죠. 자연의 작품이라도 귀신의 작품이라도 얼마나 오묘한 작품이냐라고 감탄사를 연발한 고려말 학자가 있죠. 이곡의 그런 성류굴 탐사기는 시작이었고요. 조선조 들어서도 김시습과 성현 그리고 이익 등이 글과 시를 남겼고 겸재 정선과 단원 김홍도 등은 그림을 남겼습니다. 어디 다녀온 뒤에 남긴 감상문과 그림뿐이겠습니까? 인간에게는 자신의 자취를 남기고 싶어하는 뭔가 영역 표시의 본능이 있지 않습니까? 너도 나도 나 갔다 왔어요 라고 자랑하는 낙서를 남겼습니다. 그 중에 조선시대 낙서 일부는 기존에 확인된 바가 있었는데요. 그런데 이천십구 년 삼월 이십일일이었습니다. 울진군청의 학예연구사인 심현용 씨가 이종희 한국동굴연구소 실장과 함께 성류굴의 제팔 광장을 찾아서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고 있었는데요. 그때 한 줄기 빛이 동굴 안을 비췄다고 합니다. 오백 원짜리 동전 크기만한 빛이었는데요. 동굴 전문가인 이종희 실장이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각도가 달라서 여기서는 작은 빛처럼 보이지만 저곳에 사람 한 명이 드나들 수 있는 입구가 있어요 라고 했다고 합니다.
심현용 씨가 긴가민가해서 가봤더니 정말로 통로가 있었다고 하는데요. 입구를 지나 한 오 미터를 갔을까요? 심현용 학예사가 소스라치게 놀랍니다. 석수와 석순 그리고 동굴 벽면에서 다수의 글자를 발견한 겁니다. 그중 정원 십사 년이라는 명문 낙서를 찾아냈는데요. 정원은 당나라 덕종이 칠백팔십오 년에서 팔백오 년 사이에 썼던 연호였습니다. 따라서 누군가 동굴을 방문한 정원 십사 년은 칠백구십팔 년, 즉 원성왕 십사 년이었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신라 화랑의 이름인 듯한 랑자 글자도 여럿 보였습니다. 또 바위 틈에서는 완전 연소된 숯조각도 발견되었는데요. 옛 사람들이 동굴로 찾아 들어와 피운 불의 흔적일 수 있습니다. 오백 원짜리 동전만한 한 줄기 빛이 통일신라 시대로 들어가는 비밀 통로였던 것입니다. 이후 성류굴에 대한 본격 조사가 시작되는데요. 과연 삼국시대부터 현대 영화까지 천오백 년간 새겨졌거나 쓰여진 낙서들이 계속 확인됐습니다. 그중 가장 관심을 끌만한 명문은 역시 경진 유월과 진흥왕이 다녀감이라고 새겨진 스물다섯 자였습니다. 이 중 진흥왕거 네자는 다른 글자보다 크게 써서 강조했는데요. 아마도 이 진흥왕의 행차와 관련된 기록이라 큰 글자로 새겼겠죠. 명문의 내용은 대략 이렇습니다. 경진년, 즉 오백육십 년 유월에 잔교를 만들고 뱃사공을 배불리 먹였다. 여자 둘이 교대로 보좌했다. 진흥왕이 행차하셨다. 이를 보좌한 이가 오십 인이었다 라는 것이었습니다. 잔교란 부두에서 배에 닿을 수 있도록 놓은 다리 모양의 구조물입니다. 그렇다면 이상하죠. 진흥왕이 동굴을 탐사하는데 무슨 다리가 필요하고 배가 필요했을까요? 학계 일부에서는 그래서 진흥왕이 배를 타고 개천, 즉 왕피천을 건너서 성류굴에 행차했을 것이다 라고 해석하기도 하는데요. 그러나 동굴 안에도 깊이가 팔 미터가 넘는 넓은 호수가 제오 광장에 있고요. 그래서 진흥왕이 이 호수를 지나기 위해서 배를 탔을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다라고 합니다. 경진년에 진흥왕이 다녀갔다라는 명문은 제오 광장을 지나 도달해야 되는 제팔 광장에 새겨져 있거든요. 아시다시피 진흥왕은 본인이 넓힌 영토를 순행하면서 척경비와 순수비 등을 세우지 않았습니까? 그런 진흥왕이 경진년, 즉 오백육십 년에 울진 성류굴 일대를 행차했다라는 사실은 어떠한 문헌에서도 확인된 바가 없습니다. 또한 성류굴 명문에는 진흥왕이라고 했지만 북한산비 등에서는 진흥태왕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또 삼국사기 진흥왕조에는 오백오십구 년에서 오백육십일 년 사이가 공백으로 남아있거든요. 그래서 이 명문은 신라사를 새롭게 구성하고 당시의 정치, 사회 변화상을 엿볼 수 있는 획기적인 자료임이 틀림없습니다.
그리고 임금만이 성류굴을 찾은 것이 아닙니다. 굴 안에서는 대남하, 즉 십칠 관등 중에 십 관등이 관리하고, 길사 십사 관등 관리하고, 그리고 병부사, 이것은 십이에서 십칠 관등이 부임하는 자리거든요. 이러한 즉 비교적 낮은 관등의 관리들도 성류굴을 방문했다라는 기록이 있거든요. 또 승려일 가능성이 높은 범념이라는 이름도 보였고요. 그리고 아까도 밝혔듯이 랑자가 붙은 이름도 다수 보이는데요. 정랑과 고랑, 임랑과 신양랑, 부문랑, 원문랑, 상랑 등입니다. 이런 낙서들입니다. 신유년에 제석산, 봉곡랑, 차벌산 등이 와서 보았다. 양진과 심양, 임랑이 무리를 이끌고 와서 보았다 라는 낙서들입니다. 향도라는 단어도 두 번 보이는데요. 향도는 김유신을 따랐던 용화 향도처럼 화랑도의 별칭일 수가 있습니다. 성류굴은 화랑이나 승려 등이 찾아오는 명승지이자 수련 장소였음을 알 수가 있는 거죠. 또 다섯 오자를 마치 모래시계처럼 쓴 명문도 더러 보이는데, 이런 필체는 울진 봉평리 신라비의 오자와 흡사했습니다. 낙서의 연대를 육 세기 초반, 즉 삼국시대로 올려볼 수 있다라는 얘기죠. 가만 생각해보면 옛사람들의 낙서가 어디 성류굴에만 있었겠습니까? 천구백칠십 년 십이월 이십사일에 발견된 울주 천전리 바위 그림에도 선사인들의 알 수 없는 그림과 함께 신라 화랑들의 낙서가 어우러져 있는데요. 이 중에 선사인들은 기하학 문양과 각종 동물상을 바위면에 새겼죠. 그런데 이 선사인들의 그림 위에 신라 화랑들의 낙서가 새겨져 있다는 것, 이것이 또 흥미롭죠. 이 중에 문첨랑, 영랑, 관랑, 정웅랑, 연용랑, 범민랑 등의 화랑 이름이 보입니다. 이 중에 범민랑은 삼국을 통일한 문무왕의 화랑 시절 이름이죠. 이건 역시도 화랑들이 즐겨 찾던 명소이자 수련장이었음을 알 수가 있는 대목입니다. 낙서 중에 특히 두 문장이 흥미로운데요. 을사년, 즉 오백이십오 년에 갈문왕이 놀러와서 골짜기 좋은 돌에 서석이라는 글자를 새기게 했다. 함께 온 벗은 누이이자 아름다운 덕을 지닌 맑고 신묘한 여사추 여랑님이다 라는 내용입니다. 그런데 그 옆에 쓰여진 또 하나의 낙서가 아주 흥미롭습니다. 내용은 이렇습니다. 정사년, 즉 오백삼십칠 년에 갈문왕이 죽었다. 그 비인 지소부인이 갈문왕을 사랑하고 그리워하면서 기미년 칠월 삼일 갈문왕과 누이 어사추 여랑이 함께 보았던 서석을 보러 계곡에 왔다 라는 내용입니다. 이게 무슨 뜻일까요? 예사롭지 않은 내용이죠. 등장인물을 살펴보면 갈문왕은 법흥왕의 동생인데요. 그런데 이 갈문왕이 누이인 어사추 여랑과 연인관계였다라는 거죠. 그 둘은 오백이십오 년에 천전리 계곡을 찾아와서 사랑을 약속한 사이고요.
그런데 어찌된 일인지 갈문왕은 어사추 열왕과 백년 가약을 맺지 못합니다. 갈문왕은 형님의 딸, 즉 법흥왕의 딸이자 조카인 지소 부인과 혼인하게 되는데요. 그런데 갈문왕은 왕위를 잇지 못한 채 오백삼십칠 년에 죽고 맙니다. 이상한 것은 갈문왕의 부인은 죽은 남편을 기리면서 생전에 남편이 한때 연인이었던 어사추 열왕과 천전리 계곡을 찾아와 새겨놓은 명문을 다시 살펴보았다라는 겁니다. 그러고 보면 이 낙서에는 갈문왕과 누이, 조카 등이 어우러진 근친간 사랑과 이별, 그리고 정략 결혼 등 예사롭지 않은 사연이 응축되어 있는 거죠. 그러나 그런 복잡한 관계는 여기서 언급할 필요는 없고요. 성류굴과 천전리 바위 그림에서 보듯이 선사인이나 신라인이나 뭔가 공백이 있으면 끄적대고 싶은 본능은 감출 수 없었나 봅니다. 낙사하는 인류다 라고 표현해도 좋을 것 같아요. 성류굴의 조사는 이제 시작에 불과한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성류굴이 존재했고 또 인류가 터전을 잡고 살았을 때부터 지금 이 순간까지도 그 어두운 동굴 안은 당대의 삶을 응축해서 표현한 낙서나 그림이 어디엔가 남아있겠죠. 선사시대부터 지금까지 인류의 손때가 묻은 자취를 일개 지자체에 맡겨 놓아서야 되겠습니까? 뜻있는 연구자들은 국가기관이 나서서 성류굴 종합조사를 해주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오늘도 잘 들으셨다면 구독 눌러주시고요. 좋아요도 부탁합니다. 감사합니다.